사각턱 성형, 광대 성형 어떤 게 더 아파요?
안녕하세요. 씨디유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원장 양동준.
김선희 이사입니다. 안면윤곽은 너무 아프다, 엄청나게 부어서 얼굴이 달덩이처럼 된다, 이런 두려움 때문에 수술을 계획하셨지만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눈코보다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뭐 수술 시간이나 회복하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한 수술이니까요. 신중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지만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그런 아픔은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수술하면서 입 안쪽을 들여다봐야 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렇게 막 당기고 있어서 생긴 불편함과 붓기로 인한 통증인데, 이는 수술하는 의사의 숙련도가 높아서 출혈도 적고 수술 시간도 짧다면 그런 것들조차 별로 생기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면 윤곽에는 광대 축소술, 사각턱 수술, 턱끝 수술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광대와 사각턱 이 두 가지를 비교한다면 어느 것이 더 아픈가요?
비슷한데 뭐 굳이 두 가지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사각턱 수술이지만 글쎄요, 어, 씨디유 청담유 안면윤곽 수술은 붓기가 별로 없어서 그닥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오히려 전신 마취 때 이 기관삽관술을 하는데요. 이때 목에 넣는 관이 조금은 딱딱해서 수술 중간에 저희가 얼굴을 이렇게 좌우로 돌리는 과정에서 기관지를 자극해서 수술 후에 한 이, 삼 일간 목이 아플 수 있고 묵직한 느낌이 지속될 수 있어요. 또 붓지 말고 처지지 말라고 탄력 테이프를 붙이고 얼굴을 감싸고 있는 그런 게 불편할 수는 있죠.
그럼 두 가지 수술을 같이 하면 더 아픈가요?
같이 할 경우 얼굴이 전체적으로 좀 더 부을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뭐 아픔이 배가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광대, 사각턱 같이 해서 수술 시간을 단축할 수도 있고 마취도 따로 안 하니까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오히려 안면윤곽과 코 성형 같이 하면 숨쉬기가 더 불편할 수도 있는데 코 수술 후 일상적으로 하루만 콧구멍을 막는 걸 안 한다면 그거 역시도 불편함이 없어요.
왜 대부분 광대와 사각턱을 같이 하나요?
대부분 같이 하는 건 아닙니다. 어, 광대와 사각턱 둘 다 큰 경우에만 같이 하는 거죠. 하지만 많은 경우에서 뼈가 발달이 되었다면 광대, 사각턱이 같이 커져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이럴 땐 같이 하게 돼요. 광대뼈 축소술은 이 옆광대뿐만 아니라 사십오 도 광대까지 상대적으로 돌출된 경우에 광대뼈의 크기를 줄여줘서 얼굴을 작아지게 하고 강해 보이는 인상을 부드럽게 바꿔주는 수술이고요. 사각턱 수술은 아래턱뼈 양옆을 잘라내서 하관을 갸름하게 만드는 수술이고요. 턱끝 수술은 이 뭉퉁하거나 비대칭인 턱끝을 개선해주는 수술입니다. 모든 얼굴 윤곽, 얼굴을 이루는 큰 뼈대를 개선하는 수술이죠. 지금 이분도 광대가 되게 발달되어 있고 사각턱도 뚜렷하게 있죠. 이 두 가지를 수술로 개선한 모습인데요. 이미지가 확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 한 부위가 특별하게 부각되는 컴플렉스가 아니라면 전체적인 이 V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얼굴의 조화로운 비율을 위해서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 부위만 개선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광대 부위가 많이 발달된 게 보이시죠? 반대로 이 얼굴이 전체적으로 크지 않은데 이 사각턱만 이 발달된 이 경우의 사진인데요.
이럴 땐 사각턱 수술만 해요.
안면윤곽 후 개인마다 통증이 다르듯이 회복 기간도 다른가요?
어, 물론이죠. 이 수술 후 회복 기간은 개인차가 커서 복불복이라고도 하는 것 같은데요. 일상생활은 보통 일주일 후부터 가능합니다. 어, 씨디유 청담의 윤곽수술은 정확하게 또 빠른 시간 내에 수술을 끝내기 때문에 큰 붓기가 대개는 이 주 정도면 가라앉아요. 수술 후 최소 일 주 정도는 전형적인 성형수술의 환자 모습이므로 주변 사람을 속일 수가 없어요. 자취하거나 분가해서 살지 않는 이상은 당연히 부모님 몰래 수술할 수도 없습니다. 직장생활 하신다면 사람들 만나기도 좀 꺼려질 수도 있고요. 잔 붓기까지 고려해보면 회복 시간은 평상시에 붓기가 빨리 빠지시는 분은 짧게는 이 주, 어, 근데 나는 평상시도 붓기가 잘 안 빠져요 라고 하시는 분은 한 달 정도까지라도 볼 수 있습니다.
안면윤곽 증상에 따른 사후관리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뼈를 제거하는 안면윤곽수술에서 중요한 것은 수술하는 의사가 뼈를 어느 정도 제거해서 또 얼마나 보기 좋게 남기느냐입니다. 통증보다 의느님을 잘 만나는 것이 중요한 거죠. 부작용이 줄어들면 통증 부담도 줄어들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씨디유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양동준 원장,
김선희 이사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